빅재미를 활용한 데이터 분석하기 시작하겠습니다. 데이터 분석은 유기견 현황 데이터를 활용하겠습니다. 의사결정 나무 블록의 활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Y의 데이터 타입에 따라 회귀와 분류를 선택 후 모형에 사용될 X, Y를 지정한 후 하이퍼 파라미터에서 원하는 시드, 학습 비율, 검증 비율, 깊이, 최소 버킷을 설정 후 학습하기를 클릭하면 데이터 분석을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의사결정 나무 모형과 그 아래는 씨피 테이블을 보여주는데요. 씨피 테이블은 해당 모형의 복잡성을 볼 수 있으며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가지치기도 가능하고 결과 그래프는 모형에 작용하는 X 변수들의 중요도와 혼동 행렬을 그래프로 보여주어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모델 요약 버튼을 클릭하면 정확도, 카파, 의사결정 나무 노드 등 다양한 자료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Y의 실제값과 예측값을 함께 나타낸 검증 지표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랜덤 포레스트를 알아보겠습니다. 앞서 의사결정 나무처럼 사용할 변수와 하이퍼 파라미터를 지정 후 학습하기를 클릭하면 데이터 영역의 좌측 상단에는 정확도와 불순도 측면에서의 변수 중요도, 아래에는 해당 모형에 대한 혼동 행렬을 나타냅니다. 훈련 때 사용되지 않은 샘플들을 이용해 테스트했을 때 트리의 수에 따라 발생하는 에러 비율을 나타내는 오차 그래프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clustering입니다. 먼저 K-means, K-medoids 중 원하는 clustering 방법을 선택하고 사용될 변수를 지정해줍니다. 그 후 clustering에 사용될 거리 계산 유형을 설정하고 사전 분석을 클릭하면 clustering 평가 지표와 군집 탐색 그래프를 통해서 최적의 군집수를 찾을 수 있는데요. 최적의 군집수는 자동으로 군집 개수 파라미터에 적용되며 이는 사용자가 직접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. 여기서 찾은 군집 개수로 설정 후 군집 분석을 클릭하면 시각화된 군집 그래프와 데이터들이 어느 군집에 속하게 되었는지 알 수 있는 군집 결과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빅재미를 활용해 손쉽게 데이터 분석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
키포인트. 첫 번째, R이나 파이썬 코딩 등 복잡한 수식 없이 클릭만으로도 손쉽게 데이터 분석 가능. 두 번째, 여러 가지 분석 동시에 가능. 세 번째, 분석된 결과 한눈에 확인 가능.